똑같은 사건을 이렇게 볼 때에 어, 똑같이 그 사건을 서로서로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어, 서로 다른 관점에서 해석을 어, 하고 또 주장을 하죠. 어, 그런 것처럼 예수님 시대 사람들은 모두 메시아를 열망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메시아가 어떤 식으로 오실 것인가, 또, 어, 또 어떤 길을 가실 것인가에 대한 그 의견들은 다 분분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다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저렇다 하고 이렇게 분분해 여러 갈래로 메시아에 대해서 생각을 했던 거예요. 먼저는 로마와 당대 권력자들과 타협하는 메시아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들은 힘 있는 사람과 공존 속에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아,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당시에 예루살렘의 중요한 자리, 그러니까 아, 특별히 성전 권력기구였던 산헤드린, 예, 산헤드린의 그 중요한 자리들을 독차지했던 그런 사람들은 메시아가 이런 권력과 타협하는 자로서의 그, 어, 메시아를 예, 기대하고 또 그렇게 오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자, 그러나 그와 반대로 정반대 입장에 서서, 어, 메시아를 생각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들은 가급적 예루살렘의 헤롯 성전과는 멀리 떨어진 채에 그들만의 공동체를 만들고 또 그들에게만 비밀스럽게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했어요. 예, 그들은 유대 광야의 거룩한 공동체, 쿰란 공동체라고 하는 공동체를 만들어서 자기들만의 신비한 생활을 추구했습니다. 자, 또 어떤 이들은 성경을 깊이 묵상하는 그 자리로부터 메시아가 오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 그들은 예루살렘과 인근 여러 유대 마을에 회당을 만들어 놓고 거기 모여서 성경을 묵상하고 해석하면서 그들만의 그 성경 읽기를 만들었고 또 성경의 원리와 내용 그리고, 어, 그들 해석에 충실한 삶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예, 그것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는 그 삶을 살았, 어, 살았습니다. 자, 그러나 그들 가운데 일부는 또 극단적인 원리주의, 극단적인, 극단적인 원리주의를 주장해서 성경이 말하는 그 말씀 그대로 살아가려고, 어, 했던, 그래서 그 성경이 말하는 그 이상적인 삶을, 어, 이상적인 삶을 실현하기 위해서 아주 극단적인 행동을 서슴지 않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예, 갈릴리 지역에 출몰하는 그 테러리스트들. 예, 지금도, 어, 우리, 예, 이슬람교 쪽의 그 극단적 원리주의들이 그 폭력적인 그 방법을 통해 가지고 어 그렇게 예, 나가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것처럼 당시에 그 극단적 원리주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 시대 때에 메시아에 대한 그 시각이 여러 갈래로 흩어져 있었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은 이 모든 주장과 가르침들 사이에서 아주 혼란스러워했고 또 방황했습니다. 예, 그들은 참된 메시아의 길이 어떤 길인지, 메시아가 어떻게 오는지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했어요. 이 사람은 이렇다고 그러고 저 사람은 저렇다고 그러고 하면서 이렇게 갈라져 있기 때문에 그 메시아를 열망하기는 했지만 어떤 식으로 오실 것인가에 대해서는 예, 다들 헷갈려하는 그런 음, 혼란스러워하는 예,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런 혼란한 시대, 에, 시대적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의 제자들 사이에서 예수님을 오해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 사이에서 이렇게 분분하다 보니까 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가지만 그 예수님에 대한 그 메시아관이 예, 틀렸던 거예요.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였습니다. 세베대의 아들들과 그 어머니 살로메가 예수님께 와가지고 무엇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coughs> 그 어머니 살로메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이렇게 부탁합니다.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살로메와 이 세베대의 두 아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예, 가시는 것을 보고서 야, 드디어 예, 예수님이 다윗의 왕권을 탈환하러 예, 올라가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자, 그래서 급하게 다른 제자들보다 먼저 선, 선수를 치는 거죠. 예, 그래서 자기들이 취할 자리를 먼저 요구를 했던 것이에요. 자, 예수님은 이 두 사람과 그 어머니가 무언가 오해를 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뭘 구하는지 너희들은 지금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이 세베대의 아들들과 그 어머니에게 그 좌우편의 자리는 아무나 함부로 앉을 자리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그 자리는 예수님 자신도 자기가, 자기가 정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 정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세베대의 아들들과 그 어머니의 이 황당한 요구에 예수님의 마음은 얼마나 참담했을까요? 그 자리에 나머지 열, 어, 열 제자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살로메와 그 두 아들이 요구하는 것을 다 듣고 있었어요. 성경에 보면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겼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그동안 예수님께서 삼 년 반 동안 이 열두 제자를 데리고 다니면서 가르치고 보여주고 훈련시키면서 지금까지 왔어요. 그런데 이 모든, 이 모든 노력이 이 한순간에 완전히 깨지고 부서질 그런 순간이, 에, 순간이 되었던 거예요. 이 두 아들 그리고 그 어머니 살로메 때문에. 자, 그러나 여러분, 세베대의 이 두 아들만 나무랄 게 아니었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별반 차이가 없었어요. 예, 이전에 이미 이 제자들끼리 서로 그 영광의 자리에 앉고자 서로 다투는 일이 있었어요. 예, 가버나움에 있을 때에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라고 예, 논쟁을 벌였던 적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그때 이미 그들에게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한다면 뭇사람의 끝이 되어야 된다. 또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러나 제자들은 그걸 이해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영광의 자리를 차지, 차지하려는 그 마음을 버리지를 않았어요. 예수님이 예, 왕이 되어지면 우리는 그 높은 자리에, 좀 더 높은 자리에 앉아야지, 이런 생각을 버리지를 못했어요. 자, 그러기에 또 이 사건이 지금, 지금의 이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결국 예수님은 안타까운 마음에 제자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삼 절 사십사 절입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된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 제자들에게 정말 그 영광의 자리라는 것은 바로 이런 자리다라고 하면서 말씀을 해 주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어떻게 하는 자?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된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누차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겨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요, 어, 세베대의 아들들과 그 어머니의 청탁이 있기 전에 예수님의 이 메시아 사역의 완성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인자가 누구한테 넘겨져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진대. 그리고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자기의 그 죽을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요, 이 말씀이 세 번째 말씀이었어요. 세 번째 이 말씀을 하셨어요. 세 번씩이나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누누이 그래서 나는 지금 죽으러 간다. 죽으러 간다. 죽으러 간다. 이 말씀을 세 번씩이나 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세베대의 두 아들과 그 살로메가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가니까 와, 이제 왕이 되는가 보다. 왕이 되는가 보다. 왕이 되는가 보다. 다른 제자들도 또 동일하게 왕이 되는가 보다. 이런 생각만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나는 죽으러 간다. 죽으러 간다. 죽으러 간다. 세 번씩이나 말, 말씀하셨는데 이 제자들은 왕이 되는가 보다. 이런 생각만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자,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가르침의 핵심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기들이 받을 영광의 자리만 생각했어요. 그들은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메시아관에서 벗어나지를 못했어요. 예, 벗어나지를 못했어요.
자, 여러분, 사람이요, 예, 그렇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것, 자기가 이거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 바깥의 소리를 잘 듣지를 못합니다. 또 들으려 하지도 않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예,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 들어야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시대가 지남에 따라서 사람의 마음이 더 강팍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마저 위태로워져요. 하나님의 말씀도 이제 듣지 않으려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자기 생각과 들리면 자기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 말씀이 틀렸다 그래요. 성경에 오류가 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가 틀렸다라 그래요. 그건 자기를 바꾸려고 하지 않아요. 이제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도 자기를 바꾸려고 하지 않고 회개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성경이 잘못됐다고 오히려 그 전하는 저 사람이 틀렸다라고 이렇게 말을 한다는 말이에요. 지금 세상이 점점 더 강팍, 강팍해지고 있어요. 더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개인주의적인, 예, 그런, 예, 그런 각박한 마음, 예, 그렇게 세상이 지금 바뀌어져, 바뀌어져 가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 이 강팍해져 가고 있는 세상 가운데 물들지 않도록 여러분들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깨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만약에 눈이 하나인 사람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그 사람이, 예, 그 사람이 잘못된 거겠죠. 예? 그, 근데 만약에 눈이 하나인 사람이 만약에 우리보다 더 많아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눈 두 개인 우리가 잘못되게 보일 거예요. 그런 거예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아니다. 어, 처음에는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 잘못됐다가도 그 잘못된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많아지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가는 사람이 잘못돼 보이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이런 세상이 되어져 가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사람들이 오히려 세상에 더 편만해지고 더 많아지면 오히려 하나님의 진리를 쫓아가는 우리가 오히려 잘못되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잘못된 것이 옳은 것인 줄 알고 거기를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이 이렇게 바뀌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말씀 앞에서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많은 목회자들이 점점 약해져 가고 있어요. 성도들이 떠날까봐, 성도들이 교회를 떠날까봐 성도들 입맛에 맞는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성도들도 아유, 나 이 교회 아니면 어? 교회가 없나? 어, 이런 마음들이 점점 쉽게 그 마음을 갖게 되어져요. 자, 그러나 여러분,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단호하십니다. 예, 단호하세요. 말씀을 우리 사정에 맞춰서, 우리 입맛에 맞춰서 바꾸지 않으십니다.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결코 우리와 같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사정, 우리의 그 입맛, 그것에 따라서 우리에게 말씀을 바꾸지 않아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해요. 거기서 벗어나지, 벗어난다면 여러분들 결코 예수님을 우리는 붙잡을 수도 없고 따라갈 수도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세상에, 예, 세상에 이런, 어, 그런 강팍한 마음을 쫓아가는 우리가 아니라 나 중심적이고 내 입맛적인 그런 신앙으로 우리가 물들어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메시아이신 그 주님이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원하시는지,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지 그것에 우리가 잘 귀를 듣고 이 제자들처럼 예, 하나, 영광의 자리가 바로 저 헤롯, 예, 헤롯 왕궁의 그 영광의 왕이 되어지는 그 영광의 자리인 줄 알고 자기를 높은 자리로 어, 세워달라고 하는 그런 엉뚱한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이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어떻다고요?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자기 십자가를 반드시 짊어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른 자리를 원치 않기를 원합니다. 오로지 예수님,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려든 했을 때의 그 말씀을 분명하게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따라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영광의 자리를 어디에서 이루셨습니까? 헤롯의 왕궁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골고다 그 십자가 위에서 그 영광의 자리를 이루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예수님이 가신 길이 참 은혜의 길이요, 참 생명의 길이고 또 참된 진리의 길임을 나중에서야 깨닫게 되어져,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아끼지 아니하면서 그 길, 길을 가게 되어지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이 정말 참된 메시아의 이 길, 이것을 반드시 깨닫고, 반드시 깨닫고, 정말 예수 믿으면 좋아진다. 예수 믿으면 건강해진다. 예수 믿으면 부자 된다. 예수 믿으면 예, 뭐든지 다 좋아진다 라고 하는 그런 영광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예수님을 내가 붙들기 위해서 내가 어떤 길을 가야 될 것인가를 예수님의 말씀에서 분명하게 우리가 깨닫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삶, 예, 자기를 부인하는 삶, 높아지고자 한다면 섬겨야 되는 삶, 또 종이 되어지는 삶, 이 삶을 여러분들 우리 끊임없이 끊임없이 세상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든간 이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쫓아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